할렐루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용서를 찬양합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셔서 주님의 사랑을 품고 그래도 누군가를 사랑하고 그래도 누군가를 품고 섬길 수 있는 마음의 여유와 성숙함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당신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추석 명절 잘 보내세요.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예. 할렐루야. 몇 년 전 어느 티비 프로그램에 데니스 홍이라고 하는 미국 버지니아 텍, 버지니아 공대의 로봇 최고의 전문가이자 교수님이, 교수인 그 사람이 출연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천칠 년도에 그 버지니아 공대에서 한국계 미국인인 조승희의 총기 난사 사건의 충격적인 경험을 그 자리에서 털어놨습니다. 그 자신의 가장 친한 동료 교수였던 그 동료 교수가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신과 나누어 강의하던 그 강의실에서 죽어 나갔던, 어쩌면 그 자리에서 시간만 잘못 맞았으면 자신이 죽을 수도 있었던 그런 이야기. 그 학생들을 보호하려다가 범인을 유도하고 그러다가 그 교수가 그 총에 맞아 숨진 가슴 아픈 일. 경찰에 의해서 자신의 제자들이 그 제자들의 주검에, 주검이 담긴 사진을 봐야, 봐야 했던 그 고통스러운 그 순간들을 증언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그는 계속해서 합니다. 저는 당시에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굉장히 전율을 느꼈습니다. 버지니아 공대 중앙 잔디밭에 설치된 추모석에 관한 이야기인데 그 추모석이 서른세 개의 추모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승희에 의해서 살해된 학생은 스물일곱 명이었고 교수는 다섯 명이에요. 그러니까 서른두 개만 되면 되는데 나머지 한 개의 추모석은 누구의 추모석이, 추모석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조승희를 위한 추모석이었다는 겁니다. 이 일을 한 단체는 그 학교의 에, 호키스 유나이티드라고 하는 버지니아 공대의 학생 자치단체였는데 처음에 이 조승희의 추모석이 그 앞에 같이 함께 있자 많은 사람들이 그 사실을 알고 비난을 했어요. 왜 하필이면 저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그리고 우리들의 마음을 놀라게 한 그 사람의 추모석을 그 자리에 세워야 하느냐 해서 비난이, 비난 여론이 빗발치자 그 추모석을 제거하고 성조기를 꽂아놨는데 이틀 만에 그 추모석을 다시 세운 거예요.
없어진 지 이틀 만에 서른세 번째 추모석이 나머지 추모석들과 함께 자리를 잡게 되었는데, 데니스 홍이라는 이 한국계 교수도 역시 마찬가지로 분노하고 화를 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학생들의 생각이 달랐다는 겁니다. 총기 난사도 자신, 난사로 자신들도 공포에 떨었고 또 많은 안타까운 친구들을 이런 충격에 휩싸였지만, 그러나 동시에 조숭희 역시 안타까운 일을 당한 자신의 동료였고, 그리고 그를 잃은 슬픈 감정을 표현해야 되겠다라는 것이 그 학생회의 반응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를 용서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는 그 성숙한 학생들의 모습에 오히려 교수인 자기 자신이 굉장히 많은 충격과 부끄러움을 느꼈다 하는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다른 사람을 용서하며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미워하고 여러분이 아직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용서하지 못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당신을 이상하게 이야기하고 폄하하는 사람, 당신에게 금전적으로 직접적으로 뭔가 피해를 준 사람, 당신의 이야기에 사사건건 반대하는 사람, 어쩌면 당신 남편, 아내, 아버지, 어머니, 직장 상사, 그것도 아니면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싫고 미운 사람, 이 사람들을 다 이해하고 이 사람들을 다 용납하고 이 사람들을 다 용서하고 산다는 것, 그것처럼 우리의 삶에 힘든 일이 없습니다. 성경의 수많은 말씀 가운데 우리가 가장 순종하기 어려운 말씀, 물론 전도하라는 것도 어렵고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것도 어렵고 참 많은 어려움들이, 어려운 문제들이 우리의 삶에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우리가 결국 결정적으로 가장 순종하기 힘든 그 하나님의 말씀, 그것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용서입니다. 용서는 정말 어렵습니다. 누군가가 저에게 만약 목사님은 다 용서하고 사십니까? 이렇게 말한다면, 물으신다면 제가 잘 못해서 걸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제가 용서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용서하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여러 본문을 통해서 용서를 명령합니다. 그것도 그냥 형식적인 용서가 아니라 진정한 진정성 있는 용서를 명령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 이하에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다. 내가 땅에서 누군가와 좋지 못한 관계로 그 마음을 풀지 않고 마음속에 증오하는 마음, 마음속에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거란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 마지막 절의 내용도 바로 그것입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매년 명절이 되면 우리에게 심심치 않게 들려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뭐 사실 만큼 사신 형제들이 뭐 작년에도 그랬던 일이 올해인가요? 작년인가요? 동생이 형, 형님을 총으로 쏴 죽이, 죽이고 뭐 가족 간에 칼부림이 나는 일들이 그렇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안 봤으면 모르는데 명절에 같이 봤다가 마음속에 해묵은 그런 감정이 무슨 얘기 한두 마디 하다가 푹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비극의 내막을 알아보면 과거의 깊은 어떤 상처와 맞닿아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해묵은 앙금이 있고 오해가 있습니다. 씻기 어려운 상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형제끼리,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이, 그래서 엄마와 딸이 그런 안타까운 일들을 명절마다 경험합니다. 명절이 지나고 나면 그렇게 힘들어하는 주부들이 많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혼율이 가장 급증하는 시기, 이혼율이 가장 높은 시기가 바로 명절 다음. 어떻게 하면 내 삶의 해묵은 감정과 깊은 상처를 날려버리고 우리가 참으로 용서하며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나를 둘러싸고 있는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 나와 맞지 않는 나에게 상처 주는 사람들을 이해하고 사랑하고 용서하며 내 마음속의 평안을 지켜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번 명절을 그야말로 우리가 서로 함께 인사한 것처럼 잘 보낼 수 있을까? 뭐 너무 많이 기대하지 마세요. 그냥 평범하게 보내는 것만 해도 주의 은혜입니다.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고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합니다. 우리가 용, 용서와 관련해서 생각해야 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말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상처, 나에게 상처를 준 아무개는 절대 용서할 수 없다. 그러나 과연 우리는 누군가를 정죄하고 단죄할 만한 그런 자격을 가진 사람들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애초에 죄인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우리의 드러난 잘못에 대해서 우리가 아 인정하면서 아 너는 죄를 졌어 라고 얘기하지. 그러나 사실 드러나지 않은 우리의 마음속의 죄, 드러나지 않은 예, 우리의 삶 속의 죄, 행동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드러난 죄와 드러나지 않은 죄가 있을 뿐이지 누가 더 죄인이고 누가 더 의인인 건 없는 겁니다. 선악간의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뿐입니다. 누구의 죄가 더 크다, 누구의 죄가 더 작다라고 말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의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향해서 바리새인들이 돌을 들고 있었습니다. 율법에 의해서 그 여인을 돌로 쳐 죽이려 했습니다. 모두가 다 이 여인의 죄만 크고 죽어야 할 사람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함께 계셨습니다. 돌로 치려 하는 그들의 드러나지 않은 죄들을 그들 가운데 드러내십니다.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 없는 자가 이 여자를 돌로 쳐라. 그리고 허리를 숙여 글을 쓰셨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그 글을 보고 있습니다. 그 여인의 바로 옆에서 가장 힘있게 돌을 치려고 하는 그 사람의 죄를 적기 시작하십니다. 그 옆에서 그 다음으로 극렬하게 일어나서 함께 동조하면서 맞다고, 저, 저 여자는 죽어야 한다고 하면서 돌을 던지려고 하는 그 사람의 죄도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쓰기 시작하십니다. 거기 그 자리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죄가 그 땅바닥에 쓰여지기 시작합니다. 나는 네가 지난번에 한 일을 알고 있다. 나는 네가 지난 여름에 한 일을 알고 있다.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하지만 나는 알고 있다. 하고 쭉쭉 적어 내려가십니다. 아무개 집사, 아무개 권사, 지난 주간에 뭐 하고 왔지? 어떻게 살다 왔지? 허목사, 너도 완전하냐? 너도 형편없지 않냐? 하고 모두 다 적어가십니다. 우리 주님은 너무 잘 아니까, 아시니까 그 주님 앞에서 그 사람들은 자신이 들었던 자신들의 돌을 내려놓습니다.
사실 그 여자보다 더 큰, 더 나쁜 죄를 지은 사람들이 모두가 돌을 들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 주변에서 보면 그래요. 누군가의 잘못을 드러나면 그것을 가지고 더 극렬하게 일하는 사람들 있어요. 더 극렬하게 나서서 마구 저 사람은 죽, 죽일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저 사람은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가만 보면 그런 사람일수록, 그렇게 오버하는 사람들일수록 그것과 관련해서 뭔가 찔리는 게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진짜 의로운 분은 돌을 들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죄가 없으시니까 돌을 안 드시는 겁니다. 죄 있는 사람이 죄인에게 돌을 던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자신의 죄인됨을 깊이 깨닫는 사람에게 있어서 용서란 단어는 너무도 낯뜨거운 사치일 뿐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용서받은 내 죄를 생각하면 나에게 잘못한 그들의 실수들, 심지어 내 생각과 내 스타일과 다른 그들을 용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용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문제는 솔직히 우리의 다듬어지지 않은 미성숙한 인격일 뿐입니다. 우리는 그들보다 더욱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바로 그것입니다. 더 많은 것을 왕에게, 임금에게 탕감받고도 자신의 동료의 작은 부채를 탕감해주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았는데 백 데나리온을 용서해주지 않는 사람이 있었어요. 대충 계산해봤어요. 쉽게 얘기해서 왕이 그에게 백억을 탕감해줬는데 그 사람은 그 동료의 백만 원 단돈 십만 원을 용서하지 않고 그것에 대해서 정죄하며 그것에 대해서 고소하고 그것에 대해서 그 사람을 옥에 가뒀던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단어는 빚입니다. 불쌍히 여김입니다. 그를 향한 예수님의 책망은 이것입니다. 불쌍히 여겨 빚을 탕감해 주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였는가입니다. <clears throat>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길 바랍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겨 용서해 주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그를, 그녀를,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였는가?
서로를 불쌍히 여기는 주의 은혜가 충만한 이 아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냥 안 부대치면 안 싸우면 안 싸울 텐데 우리가 같이 살면서 부대끼면서 함께 주의 일하면서 같은 사역의 현장에서 있으니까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있고 속상한 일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부딪히면서 우리가 마음으로, 입술로, 생각으로 죄를 짓는 거예요. 우리가 삶 속에서 자비를 뿌리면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자비를 거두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다른 사람을 향해 용서를 뿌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를 거둘 수 있도록 하십니다. 누군가를 향해 해결되지 않은 원망은 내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을 불행하게 할 뿐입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나의 마음의 치부를 공격하여 내 인생의 모든 관계를 다 끊어내고 다 깨뜨리고 완전히 부서뜨리려고 하는 존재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원수를 용서할 때, 용서할 수 없는 사람들을 용서할 때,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을 용서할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속에 해묵은 상처와 아픔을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아래 내려놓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의 흉악한 죄를 담당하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은 나의 모든 죄악뿐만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상대방에 대한 미움과 아픔과 분노 그리고 원망까지도 충분히 해결하는 능력 중에 참된 능력인 것입니다. 두 번째, 공의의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용서하실 수 있습니다. 공의는 하나님의 고귀한 성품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계신 반면에 동시에 하나님의 또 다른 성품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누군가가 나를 상처 입히고 힘들게 했을 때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그 모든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바로 그것입니다. 물론 진정한 용서는 상대방의 시인과 사죄, 그것이 동반되어야 됩니다. 아, 상대방이 인정을 안 해요. 예. 우리가 마음속에 일본에 대해서 분노를 느끼는 것도 그런 거잖아요. 그냥 인정하면 차라리, 예, 그런 일, 그 부분에 대해서 인정하면 좋은데 자꾸 딴소리 하면서 함께 미래로 나아가죠. 그래. 그게 해결이 안 됐는데. 가장 이상적이죠. 그러나 그들이 그 모든 부분에서 사죄를 하고 인정하지 않을지라도 그 하나님께 맡깁시다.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사죄하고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사과하고 잘못을 시인하면 가장 이성적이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을지라도 이제는 하나님께 맡깁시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제 그것이 알고 싶다라고 하는 고발 프로그램을 제가 딱 오 분 봤어요. 뭐 설교 준비하는데 뭐 그 볼 시간이 어디 있었겠어요. 뭐 잠깐 뭘 하다가 봤는데 딱 그 장면에 그게 나오는 거예요. 공사허가를 받기 위해서 군수가 지정해준 건설업체를 선정해서 들어오라. 그러면 건설 허가를 내, 건축 허가를 내주겠다. 진급을 위해서 또는 공천권을 받기, 받기 위해서 국회의원에게 돈을 건네고, 심지어 그 국회의원의 집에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마치 머슴 마냥 가서 허드렛 일을 해야 하고, 뭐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있자니 그냥 너무 힘들어요. 아, 대한민국 전체가 다 이런가. 전 뭐 다 안 봐서 결론을 어떻게 냈는지 잘 모르겠어요. 힘 있는 사람들이 그들만의 리그를 운영하면서 그들 가운데 얼마나 힘없는 수많은 사람들, 얼마나 힘없는 서민들이 손해를 보고 억울한 일을 많이 당했을까. 근데 마음 가운데 아, 우리 교인들이 뭔가 공직에 몸을 담겠다 그렇게 얘기하면 말리고 싶은 마음이 너무너무, 왜 그 시스템이 그렇게 생겨 먹었습니까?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러나 저는 압니다. 그런 그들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다른 억울, 다른 많은 사람들을 아프게 한 그런 그들의 말로가 결코 아름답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한번 대차게 먹고, 예? 짧고 굵게 먹고 그리고 감옥, 감옥에 갔다 오면 됩니까? 그럼 그 인생이 과연 아름다운 인생이 될까요? 그 자녀들이 그, 그들의 부모를 바라보고 그 손자 손녀들이 그들의 할아버지 할아버지를 바라보면서 야, 그래도 우리, 우리 할아버지는 가족을 위해 헌신하신 분이야, 이렇게 얘기할까요? 세상은 원래 다 그래. 그런 것들을 우리의 후대에게 알려주는 것이 과연 바람직한 것일까요? 저는 이미 그런 부분에서 그들이 이미 심판을 받았다고 생각해요. 한편으로는. 하나님 다음으로 무서운 게 자녀들입니다. 그것 자체가 이미 실패한 인생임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악을 선악간에 심판하실 겁니다. 그냥 한 번의 실수가 아니라 그 실수를 통해서 수많은 억울한 사람들을 만들어내고 수많은 불행한 사람들을 만들어내고 그 실수를 통해서 수많은 연약한 사람들을 힘들게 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을 겁니다. 이 세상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지나간 과거의 그 어떤 부분들을 그 하나님께 맡깁시다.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분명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삶을 날마다 성숙하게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은 심지어 우리의 삶의 억울함과 우리의 삶의 원통함마저도 우리를 성숙하게 하고 우리를 유익하게 하는 귀한 도구로 바꾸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계속 이 말씀 자주 드리는 것 같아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 따라합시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크게 합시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어쩌다가 사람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렸어요. 다른 사람을 용서할 마음이 조금도 생기지 않아요. 아마도 환경적인 이유가 클 것입니다. 과거에 좋지 못한 경험들 때문일 것입니다. 사람들은 아버지와의 그 관계가 다른 사람들과의 긍정적인 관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어머니와의 그 관계가 예, 다른 우리 자녀들과의 관계에 굉장히 좋지 못한 영향을 미친다고 말합니다. 배우자나 혹은 내가 만났던 이성들 때문에 뭔가 상대방 다른 이성들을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합니다. 자신감을 잃었거나 자존감이 낮거나 다른 사람을 신뢰하지 못하는 이런 모든 내용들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얼마나 아프고 힘드십니까? 분명 맞는 말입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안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그런 과거의 아픔들과 상처는 이제 핑계일 수 있습니다.
과거의 그런 모든 상처들 때문에 아직도 여러분의 인생과 다른 사람들과의 모든 관계 속에서 어려움을 느끼거나 더 이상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된 나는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 때문에 힘든 여러분들이 혹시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좋은 아버지이십니다. 그 하나님과의 좋은 신뢰의 관계의 회복을 통해서 여러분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 아버지 안에서의 믿음, 신뢰의 회복, 관계의 회복을 통해서 여러분의 낮은 자존감이 당당한 자존감으로 회복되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 속에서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의 관계 속에서 다른 사람들을 충분히 신뢰하고 다른 사람들을 충분히 믿을 수 있는 여러분의 믿음이 회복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영혼의 강건함, 정신의 건강이 다른 사람들과의 모든 관계를 새롭게 바꿀 수 있는 충분한 힘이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를 신뢰의 관계로 회복시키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매사에 다른 사람의 행동과 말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그 하나님 때문에 당당하고 그 하나님과의 그 깊은 영적인 교제 속에서 내 마음속에 그야말로 강 같은 평화가, 평안이 넘쳐나는 그로 말미암아 내게 주어진 모든 사람들을 이해하고 용납하고 용서하고 심지어 배려할 수 있는 큰 힘을 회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마칩니다. 용서, 그것은 우리의 삶에 순종하기 어려운 가장 큰 난제 중의 난제입니다. 그것을 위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힘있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안에서 내가 얼마나 큰 사랑과 용서를 경험했는지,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의 진정한 믿음, 신뢰 회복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믿고 신뢰하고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는 힘과 여유, 그리고 성숙함이, 인생의 성숙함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한 해 한 해 나이를 먹는데 저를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직도 우리가 벗지 못한 우리의 지난날의 과거의 모습들이 있어요. 또 나이는 계속 먹어가는데 아직도 우리가 우리 안에 어린 시절의 그런 모습들, 해결되지 못한 그런 마음의 모습들이 있어요. 너무 부끄러운 모습들이 있어요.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을 더 믿음 안에 성숙하게, 원숙하게 끌어올릴 수 있는 이천십오 년 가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은 가장 어려운 숙제요 난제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용서하라는 말씀에 순종하는 순간 우리는 엄청난 복을 누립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용서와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마음의 기쁨과 평안, 그리고 새로운 삶의 출발이 가능한 것입니다. 해묵은 감정을 새롭게 하고 내 삶에 더 이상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는 모든 장애물들을 제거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가을에 생각나는 사람, 내가 용서받아야 할 사람, 또는 내가 용서해줘야 할 사람을 깊이 생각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는 그런 복된 이천십오 년 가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안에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